사랑하는 고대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도 평안히 지내셨습니까? 아, 우리는 아주 지금 특별한 시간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우리 스스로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이거를 지금 평가할 수 있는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뜻을 구하고 지금 우리에게 벌어지고 있는 이런 어려움들, 또 전염병에서 오는 이 피해를 최소화하고 우리에게 주신 그 지혜와 정보들을 잘 활용하여서 이웃을 섬기고 깨우치게 해주는 데에 집중해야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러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 일, 이 다음에 펼쳐나가실 일, 그리고 그 일에 쓰임받을 우리 자신에 대해서 각자의 부르심을 따라 또 언약을 따라 사명을 따라 지금 잘 준비하는 그런 중요한 시간을 보내야겠습니다. 참 구로구의 코리아 빌딩에 있는 그 콜센터에서 집단 감염 사태가 벌어졌다고 얘기 다 들으셨죠? 보도 다 들으셨죠? 음, 정말 어, 무서운 일이 벌어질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자꾸만 듭니다. 어, 여러분들 어, 주변 친구들에게 경각심을 자꾸만 일깨워 주셔야 해요. 어, 이천삼백만, 언론에 보니까 그래요. 이천삼백만 이 수도권이 지금 뚫렸다, 이런 표현들을 쓰더라고요. 긴장을 늦추지 말고 우리 고대 가족, 고대교회 가족 여러분들 더욱 개인위생과 사회적 격리, 사회적 거리두기에 실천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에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이 당시에는 안 믿었다는 얘기죠. <laughs> 그렇죠? 알아듣지도 못했고 그때 가서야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이후에야 아, 그때 하신 말씀이 그거였구나 그랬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나의 주인으로 이렇게 모시고 사는 것, 그게 우리 신앙생활 아닙니까? 그럼 우리에게 어떤 변화들이 찾아올까요? 영적으로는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죠. 그렇죠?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신분이 됩니다. 신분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로서 그 달라진 신분에 의한 그 증거들이 삶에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선택을 하고 또 도덕성이 회복이 되고 경건한 삶을 지향하게 되죠. 지향한다고요. 이전에는 전혀 생각도 없었던 그런 삶을 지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삶의 지향점은요, 현세, 지금 우리가 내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땅, 이 세상, 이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을 보고 거룩한 자, 곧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베드로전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일 장 십오, 십육 절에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를 부르신 분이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역시 그의 형상대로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월절 절기가 가까이 오자 많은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성전에는 제물로 드릴 짐, 짐승들, 뭐 가득 찼어요. 그 짐승들을 파는 자들, 뭐 성전세로 드릴 돈을 환전하는 그런 환전상들. 그러니까 통용되는 돈은 이제 로마의 돈이지만 이 성전에 드려지는 돈은 다른 화폐를 썼기 때문에 환전상이 필요했죠. 그리고 그 모습을 보신 예수님은 노끈을 만드셨어요. 노끈으로? 노끈으로, 노끈을 만든 게 아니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셨습니다. 그렇죠. 성전에 채찍이 있을 리가 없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노끈, 옆에 있던 노끈을 가지고 채찍을 만드셔서 휘두르셨다. 짐승들을 쫓아내시고 환전상들과 돈과 상을 엎어버리셨습니다. 폭력을 <laughs> 휘두르신 거죠. 우리 눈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고 책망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성전은 어떤 곳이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책망을 하셨으면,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고 하셨으면, 내 아버지의 집, 곧 예수님, 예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은 어떤 곳이어야 하는가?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이에요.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같은 장면을 이렇게 마가복음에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참, 장사하는 소굴, 장사하는 집. 여기에서는 강도의 소굴. 예수님 눈에는 아마 똑같이 보이셨을 거예요. 성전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나와 예배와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받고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드리는 그런 거룩한 곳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교회 본질을 잃어버리잖아요. 본질을 잃어버려. 우리의 신앙의 본질, 교회의 본질, 우리 정체성의 본질을 잃어버리면 곧 변질이 되면서 그냥 자기의 정욕을 채우는 수단으로 오히려 교회와 하나님과 모든 말씀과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이용하고 그런 세속적인 것들로 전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은 이렇게 반응을 하죠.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에 있었던 그 구약에 있었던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떠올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과 그 휘두르시는 그 성전을 청소하시는 그 모습을 보, 보면서 말이에요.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켰다. 이 사람들이 왜 여기서 환전을 하고 동물을 팔고 이랬겠습니까? 더 완벽한 예배, 더 좋은 예배를 잘 드려보겠다라고 노력을 한 거죠. 시스템을 막 동원을 하고 뭔가 아이디어를 내고 그랬던 거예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자 하나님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사람의 생각이나 노력으로는 온전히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 본질에서 점점 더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교회의 어떤 경영학적인 요소들이 들어가고 교회의 그 성장을 위해서 교회 성장학이라는 그 학문이 등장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다 배웠어요. 저도 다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 공부를 하고 그럴 때 뭐 저 역시 학부에서 이 대학생 때 전공이 경영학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성적 잘 받았죠. 어, 신학교에서 <laughs> 그런 과목들이 정말 예, 잘했습니다. 제 리포트가 모범 사례로 이렇게 발표도 되고 다른 이 신대원들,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석사과정이었으니까 어, 다른 목사님, 지금 목회자, 목회, 현 목회자들에게도 리포트를, 모범 사례를 이렇게 돌려보게 하고 뭐 그랬었어요. 그런데 정작 저는 그 리포트를 준비를 하면서 과연 이게 맞나? 과연 그럴까? 이런 의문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목에 대해서 기말에 가서는 아, 이건 아니다. 교회는 이런 게 아니다. 라는 확고한 결론을 내리게 되었죠. 사람이 이성과 학문만으로 하나님을 규정을 하고 교회를 규정을 하고 말씀을 해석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열심히 하면 할수록 자기중심적인 신앙생활, 하나님을 자기의 상황에 끼워 맞추는 인본주의적이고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그런 이상한 신앙 색깔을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온전하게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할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바로 답을 주시죠. 오늘 본문 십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성전된 자기 육체의 죽으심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을 처음으로 말씀하여 주신 것이죠. 다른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다른 방법, 뭔가 우리 수준에서 해낼 수 있는 좀 더 효율적이고 좀 더 효과적이고 좀 더 이 시대의 흐름에 맞는 것과 같은 그런 방법들은 어, 우리한테 익숙할 뿐이지, 우리의 생각에 합리적인 것처럼 보일 뿐이지 그것이 정답이 될 수는 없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이 인간의 원죄로부터 비롯한 죄 문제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으면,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영생의 첫 열매로 부활해 주시는 것 외에는 전혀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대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온전한 거룩을 회복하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복음과 부활의 생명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의 생명을 누리심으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고 성장하는 우리 고대교회 가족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귀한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전달하고 주님의 말씀과 언약을 전달해 주시기 위하여서 성전을 허락해 주셨고, 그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음을 받으셨음을 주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우리의 입맛에 맞게 아버지의 뜻을 잘 모른다고 하나님께서 언제 어떻게 행하실지를 잘 알지 못하고 지금 당장 나의 유익에 맞지 않는다고 하여서 우리 나름대로 해석하고 나름대로 신앙생활하고 나름대로 제사드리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쩌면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만들어 놓고 그것을 열심히 믿는다고 믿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한계와 연약함을 고백하오니 아버지, 온전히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새로운 생명력으로 불어넣어 주셔서 참된 하나님의 자녀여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여 이 모든 일들이 끝난 후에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실 때에 우리를 들어 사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게 주님 우리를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내일 봅시다. 안녕.